19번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중화반응 실험이다. 염산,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륨 또 산하나의 염기 두 개를 섞겠다는 거네요. 자, 염산 몇 밀리리터에 V밀리리터에 수산화나트륨 V밀리리터를 넣는데 다시 한번 수산화나트륨 V밀리리터를 넣어요. 그래서 나의 과정을 통해서 다의 과정으로 들어갔고 다 과정에서 존재하는 양이온수의 비를 1대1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수산화 칼륨, 이제 또 다른 염기를 집어넣네요. EV를. 그래서 라를 만들었고요. 이때 양이온수가 1대2인데 라 과정 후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양이온의 종류는 두 가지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 양이온은 누가 될까요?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으로 되겠네요. 그쵸? 중성 아니면 염기성이 될 거고요. 다에서는 산 하나의 염기 한 종류를 두 번 섞은 거죠. 이때 양이온이 두 종류가 존재한다라는 건 하나는 수소 이온, 하나는 나트륨 이온, 같은 비율이라서 문제를 풀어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에서 총 들어온 용액의 부피는 3V, 라에서 들어온 총 용액의 부피는 5V가 돼요. 그러면 순서대로 나, 다, 누구에서 라를 무엇 해볼까요? 정리해 봅시다. 당연히 수용액 안에 염화이온은 있을 거고요. 수소이온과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의 개수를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정리해 보면 다에서 수소이온이 N개, 나트륨 이온도 N개죠. 그치? 그러면 전체 이온의 반은 양이온, 반은 음이온이니까 염화이온은 두 개라는 뜻이네요. 그러면 염화이온이 맨 처음에 두 개 들어왔을 때 수소이온도 두 개 들어왔고 수산화이온 때문에 하나가 없어지고 하나가 남았다라는 뜻. 그러면 여기서도 염화이온은 두 개. 자, 그러면 나에서는 수산화 나트륨이 Vml만 들어왔던 거니까 자, 누굽니까? 이 N이 V 들어오고 V 들어와서 N개죠. 그러니까 V만 들어왔을 때는 0.5N개였을 거예요. 그러면 수소 이온은 요거보다 0.5N개가 많아져야 되니까 1.5N개가 있었겠네요. 그쵸? 자, 라에서 염화이온 여전히 2N개가 되고요. 자, 수소 이온은 몇이 됩니까? 그러면 이제 중화 반응이 일어나서 더 적어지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나트륨 이온은 그대로 누가 됩니까? N개가 돼요. 자, 칼륨 이온이 몇 개가 되느냐라는 문제인데요. 자, 나트륨 이온을 1대 2에서 나트륨 이온을 1로 두고 칼륨 이온을 2로 둘 것이냐, 칼륨 이온을 1로 두고 나트륨 이온을 2로 둘 것이냐, 이게 문제거든요. 뭐든 해보시면 되죠. 자, 우리 나트륨 이온을 N개로 두고 칼륨 이온을 몇 개로 둬요? 2N개로 둬볼게요. 자, 그러면 만약에 얘가 몇 N개가 되면 칼륨 이온이 2N개. <clears throat> 나트륨 이온이 그대로 N개에서 1대2. 자, 그러면 수산화 이온이 두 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수산화 이온 때문에 얘는 완전히 없어지고요. 그러면 수산화 이온이 몇 개 생기는 거 맞아요? 하나가 생기는 꼴이 됩니다. 이러면 양이온만 두 종류가 되는 거 맞아요. 자, 거꾸로 해볼까요? 자, 다시 누구요? 1에 해당하는 게 칼륨 이온, 2에 해당하는 게 나트륨 이온으로 놔볼게요. 자, 나트륨 이온이 2에 해당하면 N개인데 그러면 칼륨 이온은 그거의 반이니까 0.5N개가 돼야 돼요. 그러면 수산화 이온도 0.5N개가 들어올 거고요. 수소 이온에서 0.5N개를 빼면 여기 0.5N개가 남아야 됩니다. 맞죠? 자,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이 2대 1로 돼버리면 칼륨 이온이 0.5N개, 수산화 이온이 0.5N개가 들어왔을 거고 그에 따라 수소 이온을 0.5N개를 없애면 자, 수소 이온이 0.5N개가 남아야 되죠. 그럼 양이온의 종류가 총 3종류가 돼야 합니다. 이러면 문제가 풀리지 않죠. 따라서 우리가 맨 처음에 설정했던 누가 맞는 거예요? 나트륨 이온이 칼륨 이온에 비해서 2분의 1배 이렇게 된다라는 게 맞는 거죠. 자, 문제 풀어가겠습니다. 나 과정 후 나트륨 이온과 수소 이온의 비는 나 과정 후 나트륨 이온과 수소 이온의 비는 3대 1, 1대 3 맞네요. 1대 3. 자, 그 다음에 라 과정 후 용액의 액성은 수산화 이온이 존재하니까 염기성이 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혼합 용액의 단위 부피당 전체 이온수라고 얘기했어요. 자, 나와 다는 둘 다 무슨 성이에요? 산성입니다. 자, 중화 반응이 진행되는 와중에 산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럼 전체 이온의 개수가 4n개, 4n개로 똑같아요. 그쵸? 자, 그런데 전체 부피가 3V, 5V가 되는 거 맞나요? 그치? 자, 그러면 3V, 5V가 되는 거네요. 그치? 그러면 아, 나와 다. 나와 다니까 나는 몇 V예요? 나는 2V. 그 다음에 다가 몇 V예요? 3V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전체 부피 2V 몇 V가 돼요? 3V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 요거 풀어가면 3대 2가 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전체 이온수를 전체 부피로 나눠주면 자, 그래서 기역 디귿해서 답이 3번이 됩니다. 20번 표는 염산에 수산화 나트륨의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에서 라에 대한 자료이다. 염산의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N개이고 X는 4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N개라고 했으니 20ml에 몇 N개? 20N개. 그쵸? 20ml에 20N개가 모두 다 존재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전체 이온의 반은 양이온, 반은 음이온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요 이온의 비율로 문제를 푸는 거니까 수소이온 중화 반응을 따질 때 그냥 요 20n개로 풀어주셔도 돼요. 자, 수산화나트륨이 이렇게 첨가되죠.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3분의 2n개, YN개, 3분의 2n개. 자, 우리가 염기가 점점 많이 들어오는데 X가 4보다 작다 해서 얘가 5가 될 수도 4보다 작다 해서 4V다 그럴 수는 없고요. 여기 4V가 나와 있으니까 3V도 아닐 거고, 그러면 X는 2나 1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요. 가에서 단위 부피당 이온수 <clears throat> 지금 중화 반응이 진행되고 있죠. 점점 많이 늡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무슨 성에서 출발해서 산성에서 출발해서 중화점을 지나서 무슨 성으로 갈 때, 염기성으로 갈 때 어떻게 됩니까? 요 구간은 이온수가 무엇합니까? 일정 구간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치? 요 구간부터는 이온수가 어떻게 됩니까? 염기의 양만큼 무엇합니까? 증가합니다. 됐을까요? 자, 그러면 알아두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3분의 2n개, 3분의 2n개, 여기 똑같이 3분의 2n개네요. 어떻게 된 거죠? 분명 여기는 부피가 20 플러스 x고요. 여기가 20 플러스 3V, 그치? 여기가 20 플러스 4V, 여기가 20 플러스 몇 V예요? 6V예요. 점점 염기의 양이 증가해요. 그런데 요게 전체 이온에 대한 몰농도죠. 몰농도가 같은 몰농도가 나왔다라는 건 산에서 중성을 거쳐서 이쪽으로는 무슨 성이 됐다? 염기성으로 됐으니 몰농도가 회복한 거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무슨 점까지? 중화점까지 단위 부피당 이온수, 즉 몰농도가 무엇합니까? 감소합니다. 중화점을 지나면 다시 몰농도가 무엇하죠? 증가하죠. 자, 몰농도가 다시 증가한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염기, 그럼 당연히 라도 염기, 이 둘 다 무슨 성이에요? 염기성이에요. 그러면 염기성에서 전체 이온수의 비는 무엇이 나오게 됩니까, 얘들아? 여기 이온의 수산화나트륨의 부피비가 2대 3이죠. 그러면 여기는 전체 이온수도 몇 대 몇이 돼요? 2대 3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 이온수 어떻게 구해요? 전체 부피 곱하기 이온수, 전체 부피 곱하기 이온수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20 플러스 몇 V? 4V 곱하기 몇이에요? 3분의 2n개 대 그 다음에 20 플러스 몇 V? 6V 곱하기 5분의 4n개 이렇게 하면 얘네들 이온수의 비가 3대 2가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소리야? 2대 3이죠. 그쵸? 2대 3이죠. 그쵸? 요거를 우리가 풀어주면 금방 답 나와요. V는 5가 나옵니다. 아, V가 5예요. X가 5가 아니라 5, 3, 15, 5, 4, 20, 5, 6, 30 이렇게 됩니다.
됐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누구에 대한, 염산에 대한 데이터는 있어요. 수산화 나트륨에 대한 데이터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수산화 나트륨이 30ml가 들어갔을 때 여기 용액의 전체 부피는 50이죠. 이 50을 여기다가 갖다 곱하면 전체 이온수가 몇 개가 돼요? 40n개가 됩니다. 이로써 우리는 누구요? 수산화 나트륨 몇 미리 속에 30ml 속에 전체 이온이 40n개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됐을까요? 그쵸? 자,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X를 구해가야 되겠죠? 그럼 여긴 산성이에요. 가는 산성이고요. 산성에서 전체 이온수는 그대로 몇 개입니까? 20n개예요. 그쵸? 그러면 전체 이온 20n개에서 그치? 전체 이온수 20n개고요. 자, 선생님이 누차 말했던 거 여기 부피가 그럼 몇이 되는 거야? 20 플러스 5x예요. 됐을까요? 그럼 20 플러스 5x가 전체 부피고 이거를 여기다 갖다 곱해. 그치? 요거를 여기에다가 갖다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 이온수가 나오죠. 그 전체 이온수가 20n개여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20 플러스 몇 x, 5x에다가 몇 분의 몇을 곱해요? 3분의 2n개를 갖다 곱하면 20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치? 그러면 60은 40 플러스 5, 20x 이렇게 됩니까? 그쵸? 자, 그러면 결국 x는 2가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x는 2 해서 기역은 틀렸어요. X는 2. 그러니까 앞부분은 10mm였네요. 라에서 나트륨 이온 대 염화 이온의 개수. 라에서 나트륨 이온 몇 개 들어와요? 아까 수산화 나트륨 30ml 안에 40개 들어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나트륨 이온은 40n개 들어왔고요. 염화 이온은 앞에 20n개라고 문제에 나와 있죠. 이렇게. 그래서 2대1 맞아요. 가와 다를 혼합한 용액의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가와 다를 혼합한대요. 그러면 가와 다를 혼합하면 염산이 몇 미리 들어와요? 총 40ml가 들어와요. 그쵸? 그러면 20ml의 수소이온이 전체 이온이 20n개니까 여기선 40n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가와 다를 혼합했을 때 염기는 10에 30이 들어오네요. 수산화 나트륨이 몇 미리가 들어와요? 30ml가 들어와요. 수산화 나트륨 30ml에 나트륨은 40n개예요. 맞죠? 그러면 중성이네요. 그러니까 전체 이온은 몇 개예요? 40n개예요. 전체 부피 몇이에요? 70이에요. 그러면 7분의 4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틀렸어요. 그래서 답은 네, 1번 니은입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되면 17에서 19년도 문제가 마무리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잘 확인해 보세요.